뜨겁냐고요? 안 뜨거워요. 근데 사실 제가 이게 불어먹는 게 습관이어가지고 예전에 달콤언니 시절에 냉면을 한번 불어먹었다가 NG나서 다시 찍은 적이 있거든요. 그렇더라고요. 저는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하냐면 저는 쭈쭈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탱크보이 그 배맛 진짜 좋아하고요. 그리고 뽕따도 좀 많이 좋아해요. 그리고 진짜 과자는 뭐 좋아하냐고요? 꼬북칩, 그 초코맛 진짜 맛있어.
헐! 초코맛! 아! 야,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알지? 여기.